아프리카 밀림에 가 있어도 쳐져, 올 사람만 있으면 결국 이렇게 결혼했잖아. 애를? 3년 후면 오빠 동서 생겨 강지. 아 누가 설마 삼인 아니 되고 정변이 레알? 안아보고 싶어 너무 귀여워. 난안 귀여. 나안어날 가. 내가 그 마음 알지. 안아보고 싶을 때 안아봐야지 오빠 피곤해 그 핑계대고 데이트 삼이 딸 보러 요 미안했대요 갔다 와서 말씀드릴게요 <웃음> <웃음> 오빠야 나도 이런 애나 키우고 싶다 키워? 마당에서 페리스 힐튼처럼 개집 하나 지어놓고 키우던가 <laughs> 엘레멘터까지 모셔드리고 <laughs> 자기야 서초동 어머니한테 자기 뭐 맺힌 거 있어? 아니, 왜? 분위기가 서초동 어머니 될때 밝지가 않아. 근데 잘못하면 오해하실 것 같아, 불만 있는 걸. 이거 입어도 될까요? 왜안 돼? 모양 빠질까 봐. 우리 마나님한테 영원히 섹시 가알고 싶은데 몸은 편한 불로. 음, 마누라가 좋다. 집이 천국이야, 자기 있는 데가. 내 섹시밖에 없어나랑어디좀 가. 어디알겠습니다 어디? 네, 운전할게요또 납치? 눈 감아? 이왕이면 멀리 부산으로 부탁해요 아, 나 평생 속초는 안 가. 병원이요? 응나 검사 좀 받으러 앉아 계세요 그러니까 아기? 몰라 검사 받아 봐야겠어서 하... 내가 괜찮된다 제대로 아는 게 나아 별감님 아기 맞네요 이래 맞대 7조 <laughs> 7조 <7주. 웃음> 믿어지지가 않아. 나도. 조 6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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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런말칠줄에요 아, 예? 아, 이렇게 잘 웃으려나. 아, 아. 브레이크. 뭐야? 동 같아. 여현님 공주 출산하셨습니다. 공주예요. 어, 아, 괜찮아. 다음 번에. 제밥고 엄마가 해준 영원지즐기름 볶음. 그게 너무 먹고 싶었어.